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오늘 본문 말씀에 이 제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제단에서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확산되어 나가기를 원하셨죠. 이 제단에서 자기의 죄를 고백하며 눈물을 흘리는 그 모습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든 것을 사랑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제단을 지극히 거룩하게 하시고 이제부터 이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은 다 깨끗게 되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모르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는지도 모르고 주님 앞에 우리의 사랑만을 찾아갈 때가 있죠. 이런 이기적인 사랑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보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아무리 눈을 씻고 찾아보아도 사랑할 수 있는 근거가 없습니다. 사랑할 수 있는 이유가 하나도 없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일부러 우리를 사랑할 수 있는 그 이유를 우리 안에 주셨습니다. 바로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믿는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다른 우리의 그 모든 부분들까지 하나하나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를 감싸 안아주고 계시는 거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제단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변하기 쉽고 불안정하신지 아십니다. 그래서 이처럼 분명히 제단을 거룩하게 해놓지 않으면 금방 이 제단에 다른 제물을 드림으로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할 수 있는 근거를 파괴시킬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죠. 이 사실은 곧 모든 것을 증명합니다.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자마자 보게 된 것은 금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리는 아론과 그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철저하게 구별되지 않으면 이 제단은 금방 다른 신의 이름으로 제사를 드리거나 혼합하여 드리게 될 것을 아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거나 그들과 함께 계셔야 할 그 이유가 없어짐을 아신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은 우리가 잘났거나 매력이 있기 때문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부족한 것이 많고 우리의 성질도 괴팍합니다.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는 그 믿음, 그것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품어주십니다. 사랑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하는 그 모든 것들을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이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것이 죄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무리 좋고 훌륭한 일이라도 겸손한 믿음이 없는 그 모든 일들 속에서는 그 동기가 지저분하고 추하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잘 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붙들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요, 그것을 의지하는 믿음입니다. 오직 믿음뿐입니다. 남들보다 조금 못해도 괜찮고 남들보다 덜 똑똑해도 괜찮습니다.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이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수 있는 이유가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도 너무나도 쉽게 이 믿음을 저버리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믿음으로 시작하는 것 같더니 금방 우리 안에 있는 이 정욕으로 돌아섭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본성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은 공짜가 아닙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공짜보다는 자기가 대가를 지불하는 것을 더 좋아하죠. 무엇인가 돈을 주고 얻은 것을 더 신뢰합니다. 그러나 믿음을 놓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셔야 할 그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이 작은 믿음을 굳게 지켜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진정한 제, 제사장이라면 믿음을 우리는 사수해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모든 것을 해야 하고 믿음 안에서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드려야 합니다. 그래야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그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노력해서 잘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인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우리가 제단에 거룩하게 하나님의 그 뜻을 바라보며 세워가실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여정을 오늘도 힘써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